이번 시간에는 콕집어 시리즈 중 부산 지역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지역은 이제 고대로부터 이제 거칠산국이라 불리는 소국으로부터 등장해가지고 이제 현재 이천 년대까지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구석기 시대 이제 유물이 발견되기도 했고, 선사시대 유물이 발견된 점으로 봐서 이때부터 이제 그 지역에 사람이 거주하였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부산 지역에서 이제 주목되는 것은 삼국지 의서 동이전에 변진전에 이제 변진동노국이라고 하는 존재로 나옵니다. 즉 삼한시대 십이 개국 중 하나였습니다. 삼국사기에는 거칠산국이라는 국명이 보이는데 이런 이름으로 불렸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통일신라 시대 때는 군 기능이 더 강화되었고, 경덕왕 때는 동래군으로 개칭이 되기도 했습니다. 고려시대 때는 독립된 군으로 동평현과 기장현을 거느리고 있었고, 동극 여지승람에도 이제 나오는 지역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그 일본과의 거점 그 요새지로서 국방의 요새지로다가 부산이 인식되어 왔던 지역이고, 군사적으로 이제 또한 행정적으로 큰 몫을 차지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 당시 동래구의 인구는 약 이만 오천 내지 삼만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 역사에 나오는 것을 이제 바탕으로 이렇게 살펴본 것입니다. 근대에 이르러서는 갑오경장 시기에 경상남도, 경상북도로 나누었고, 경상남도는 진주부와 동래부로 나누었습니다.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고종 십삼 년도에 조선은 일본과 이제 수호조약을 체결하면서 그 일본은 거류 집단지로다가 이 지역이 활동이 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일본은 거류민단뿐만 아니라 일본 영사관, 경찰서, 그리고 뭐 재판소 등 각종 기구를 이제 설치하였고, 그 일본 제국주의 영토 확장의 전진기지로다가 저기 사용된 지역이 이 부산 지역입니다. 현대에 이르러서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그 부제가 이제 시대로 되면서 어, 비로소 부산시가 되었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팔팔 때는 임시 수도로서의 기능을 하게 됐고, 현재 부산 인구는 약 삼백사십만 명입니다. 부산은 인구가 이제 줄어드는 도시로 이렇게 됩니다. 네이버 백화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한번 살펴본 거고, 예, 부산은 이제 종교적인 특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부산은 이천오백여 암자가 있고, 승려가 삼천여 명, 뭐 불자가 이백여 명이나 이렇게 된다고 하는 지역입니다. 부산은 특히 이제 그 불교가 강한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은 이제 기독교가 전국 평균 약 이십 퍼센트가 된다면 부산은 약 오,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러한 그 개신교가 힘을 못 쓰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원불교나 천리교, 뭐 통일교도 있고, 그 외 부산은 이제 문화예술이 발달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부산의 풍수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산의 풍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은 이제 태백산의 정기를 받아서 내려오는 남쪽 이제 끝단인데, 풍수지리적으로는 이제 갈령법이나 혹은 장포법, 정열법, 특수법, 뭐 좌양법, 형국론 등에 따라서 이제 통상 이제 사세통설이라고 하는데, 사세통설에 따라서 명당의 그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뭐 도나 읍이나 군현을 말하는 이제 그 추락 입지를 정하는 양기풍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 입지를 정하는 양택풍수가 있는가 하면 묘자를 담는 음택풍수로 이제 풍수는 세 가지를 통상 나누는데, 따지고 보면 본질은 이것은 모두 하나입니다. 이제 그 사세통설에 따른 뭐 좌청룡 우백호라든가 뭐 주작현무, 이제 전에 이제 주작 있고 후에 이제 그 현무가 있어 주작 후 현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뭐 좌청룡 우백호 주작현무는 사세통설에 따른 풍수의 기본입니다. 배산임수, 즉 뒤에 산을 갖추고 앞에 물을 갖추는 그 풍수의 그 전형적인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부산은 여기서 좀 더 풍수적인 접근을 색다르게 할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사세통설에 따른 풍수적인 명당이나 길지로 표현하기보다는 부산은 오히려 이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비보풍수의 전형을 이루는 지역이라 하겠습니다. 비보풍수라는 것은 이제 어떠한 허한 곳이 있으면 그것을 채워주는 그러한 것을 비보풍수라고 합니다. 흔히 이제 국토비보라고 해서 나라의 중을 일으키는 뭐 절이나 불상이나 탑 등을 세우는 것을 이제 비보라고 하기도 하고, 천불석탑도 그 예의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동수비보라고 해서 이제 마을의 그 나쁜 기를 감춰주고 그 막아주는 그러한 그 송림을 뭐 이렇게 가꾼다든가 해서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특히 이제 하회마을과 같은 그런 이제 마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풍수의 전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부풍수의 하나로 지명을 통해서 이제 조화를 이루는데, 그 동네도 이제 그 지역의 하나입니다. 화기비부라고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풍수적인 면에서 어떠한 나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누르거나 혹은 그걸 보장해주고 또한 보완해주는 차원에서 하는 그런 비보풍수입니다. 그것은 예를 들어서 이제 관악산은 풍수에서 이제 화성의 산으로 봅니다. 이 화성의 산에 화기가 너무 넘쳐서 이 화기를 제압하려고 해태상을 세운 것입니다. 그 남대문이나 이제 이렇게 동대문에 보면은 해태상이 이제 끄트머리에 있는데, 그 해태상은 관악산의 화기를 제압하기 위해서 세운 그러한 저방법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부산에서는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비부풍수가 있는데, 부산은 이제 그 원래 이제 학이나 용의 형상으로 이렇게 그 동네를 이제 이 부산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운대 신시가지가 있는 일대를 이제 봉황이 이 둥지를 날아드는 비봉귀수령이라고도 하고, 장산에서 동으로 뻗어내린 산줄기, 즉 옥녀봉의 이제 머리가 되는데 이 부분이 해운대의 중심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달맞이 고개라고 이제 흔히 하죠. 거기 이제 와우산이라고 하는데, 생긴 모습이 와우산, 소가 엎드린 모양이라 해서 와우산이라고 하는데, 그 아래쪽에는 이제 오산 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산 공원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오산 공원은 지금도 개발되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데, 이 오산의 오자는 봉황이 좋아하는 오동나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봉황새가 이곳으로 날아들게 하고 또한 그 날아가지 못하게 하는 지명의 비보를 썼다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지금 장황하게 이제 설명이 됐는데, 에, 무슨 얘기냐면은 부산은 풍수적인 지형이나 지리적인 면에서 추천된다기보다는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풍수적인 면에서 보완을 하고 이렇게 가감을 하고 또한 채워주고 이러한 비부풍수를 적용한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부산의 에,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은 그 입지적으로 이제 그 유럽과 대륙을 잇는 그러한 이을 수 있는 그런 점유적인 위치이기도 하고, 또한 해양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요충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나 뭐 이탈리아 같은 나라를 갖다가 흔히 이제 얘기를 하기는 인문지리에서 점유적인 위치라고 합니다. 그것은 나라의 힘이 강하면은 대륙으로도 뻗어나갈 수 있지만, 나라의 힘이 약하면은 바다나 육지에서부터 양쪽에서부터 침입을 받고 외세의 침입에 많이 시달리게 되는 그러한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부국강병을 해야 되고 나라의 힘을 길러야 하는 그러한 지리적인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부산은 주변에 이제 남포동과 광복동, 자갈치시장 등 상업지구로 이런 지역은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이제 그 부산시 기본계획에서 이제 부산을 개발하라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북항 재개발이나 뭐 이 부산 그 항만 재개발을 염두에 두고 있고, 부산 그 인근 지역에 지금 이제 공항을 설립하라는 그러한 움직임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에게는 이제 도약할 수 있는 워터프론트를 조성해서 이제 해양국가로도 발돋움하고 또한 대륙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거점 지역으로다가 부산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이제 부산이 사실 옛날 구도심이 거의 대부분이야. 그래서 이제 구도심을 개발을 해가지고서 이제 신도시화가 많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해운대 신시가지나 센텀시티나 또 화명 신시가지 뭐 이렇게 각종 그 신도심을 이렇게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뭐 학장지구나 신평 장림지구에는 또한 공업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서면 일대도 이제 도심 기능으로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부산은 구도심 개발을 통한 많은 이제 발전이 이루어질 지역으로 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쇠퇴한 지역으로 머물러 있으나 앞으로는 이제 정비 사업을 통해서 부산이 새로 거듭날 것입니다. 부산은 이제 그 주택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약 백육 개 지역, 이렇게 많은 지역이 지금 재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백육 개 지역이 재개발을 앞두고 있고, 또한 재건축을 통한 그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육십삼 개 지역이 이렇게 그 재건축을 기다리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것은 이제 부산시 정비사업 정보를 이제 공개하면 나옵니다. 위에 연-, 열거된 지역 중에서는 물론 해제 지역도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정비사업 이제 통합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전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해운대구를 검색한다면 해운대구 이렇게 쭉 검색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부산 지역이든 어느 지역, 인천이나 뭐 경기도나 이런 데는 이렇게 이제 그 정비 사업을 통한 그 추정분담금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보면 되고, 서울시 같은 거는 클린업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보면 재개발이나 재건축 될 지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부산은 이제 참고적으로 부산은 해운대구나 연제구, 수영구, 남구 순으로 이제 호응도가 이제 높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당사리나 실향리 동북관광지구나 해운대 관광지구, 엘씨지 더샵 이런 곳은 이제 주의 깊게 봐야 할 지역이고, 또 화명동 롯데캐슬 카이저도 눈여겨볼 지역입니다. 두산위브 제니스트 펜트하우스는 평당 사천만 원에 분양되기도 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부산에서 인기 있는 아파트는 해운대 두산위브 더 제니스와 해운대 엘씨지 더샵, 그리고 남구 용호동 주복 이제 W, 그 다음에 대우 월드마크 센텀, 그 다음에 남천 코오롱 하늘채 골드비치, 그 외 해운대 아이파크, 해운대 경동 제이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지로는 남천동 삼익비치를 제일로 꼽았는데, 남천동 이제 삼익비치는 앞으로 이제 그 재건축이 되면은 나중에 부산에서 가장 가치를 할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우동 마린시티나 대우 마리나 일 차, 어, 해운대 우동 삼 구역 재개발지가 이제 추천이 되고, 또 일억 원 이하로도 구입할 수 있는 괴금주공 같은 아파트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산은 에, 전체적으로 이제 많은 지역이 구도심에 이제 개발이 되고 재건축이 되고 그러한 시점에 놓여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위에 이제 열관 지역이나 수성분담금 시스템을 통해서 재개발지나 재건축될 지역을 찾아서 이렇게 투자를 해도 좋은 투자 방향이고, 앞으로 이제 인기 있는 이런 아파트와 또한 추천지 아파트를 참고 삼아서 부산에 투자를 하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